정보를 소개하려는 캐나다 온타리오의 캣눕입니다. 앞으로 보여드리는 다음의 5가지 조언을 따르지 않으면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최대 몫의 연말정산 환급금을 놓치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많은 돈을 환급받을 수 있으니 관심을 가져라 입니다. 본인이 관심을 안 갖고 챙기지 않으면 당연히 얻는 것도 없겠죠. 문을 열고 싶으면 똑똑 노크보다 먼저 해야 되는 것, 그 시작은 문 앞까지 가야 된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연말정산 항목을 자신의 상황에 대입해라. 그 수많은 연말정산 항목을 무엇이 있는지 먼저 정보를 찾아서 해당 항목들을 파악하고 절대로 눈치 보지 말고 자신의 상황과 연관되는 단 한 푼이라도 건질 수 있는 항목을 모두 대입해서 그 항목들의 영수증을 준비하고 연말정산 신고 때 적용해라. 일반적으로 유용한 항목들을 소개한 영상은 상단 우측 이쪽이네요. 우측에 있는 링크를 따라가면 있으니 참조 바랍니다. 세 번째, 본인의 tax bracket을 낮추는 방안을 적용해라. 저번 영상에서도 언급했지만 이거 중요하니까 자꾸 언급합니다. 자신의 작년 연봉에 해당되는 tax bracket을 최대한 낮추는 거. 최대한 낮추는 게 13월의 보너스를 두둑이 받을 수 있는 관건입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제가 추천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접근이 용이하고 상대적으로 수월한 RRSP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꽝 먹고 알 먹고 하는 바로 그 방법! 네 번째는 RRSP를 최대한 활용해라 입니다. RRSP는 한국으로 치면 국민연금 같은 것이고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이게 중요하니까 추가 정보를 드립니다. 이것은 자영업을 포함한 풀타임 잡을 하시는 분들에게 매년 일정량을 적금 붓게 하고 세금 혜택을 보라고 마련한 제도입니다. 회사마다 다르긴 한데 보통 자기 페이의 세전 금액에서 3 내지 4%를 먼저 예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본인의 넷 인컴이 그만큼 적게 받은 것으로 인정이 되어서 우선 혜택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 얘기는 RRSP에 넣어둔 돈만큼 세금을 더 낸 것으로 간주하는 것이죠.
물론 본인이 원치 않으면 예치하지 않아도 되는 것으로서 순전히 본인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저는 회사에서 제공하는 최대 퍼센트 4%로 RRSP에 돈을 집어넣고 있고요. 그 이유는 세제 혜택도 있지만 추가로 DPSP라고 해서 회사에서 페이 외에 본인의 계좌에 본인이 정한 퍼센테이지만큼의 금액을 추가로 적립해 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회사마다 용어가 다르고 회사 복지마다 다르다는 것은 감안하시고요. 그리고 전년도 연봉의 18%의 룸을 매년 제공받기 때문에 나머지 룸은 본인의 계획이나 한도에 맞춰서 여유자금을 저축한다는 마음으로 푹 묵혀두는 것이죠. 그래서 본인의 자금 사정에 따라 최대한의 tax bracket 레벨을 낮추고 그 결과로 본인이 작년에 낸 세금에서 최대한의 금액을 환급받는 것이죠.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기한은 3월 1일까지이니 그 전에 지금 시점에서 아직 한 달 남은 그 기간 동안 RRSP와 연관된 은행, 펀드 또는 주식계좌 등을 오픈해서 그 혜택을 마음껏 누리시길 추천드립니다. 끝으로 RRSP의 숨겨진 파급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RRSP를 활용하면 거기에 숨어있는 추가의 장점을 자신도 모르게 누리게 됩니다. 그걸 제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RRSP를 활용하여 net income을 낮추면 캐나다 정부에서 주는 Child Benefit 금액이 상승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추가 보너스를 받게 되는 셈이죠. 중학생 아이들 둘이 있는 저희 가정은 이 방법을 활용한 덕분에 작년에 연말정산 이후부터 900불이 넘는 금액, 한화로 치면은 10만원이 부족한 100만원 정도 매월 받고 있는 셈이죠. 아이를 키우는 가정에서는 정말 소중한 자원이 되는 것은 두말하면 잔소리죠. 제가 방금 소개했던 이 5가지 사항을 반영하시고 참조해서 올해 연말정산에서는 한몫 두둑이 챙기시기 바랍니다. 연말정산을 무료로 그리고 혼자서 스스로 하는 방법으로 영상을 만드는 와중에 와이프의 조언을 듣고 검색해보니까 잘 소개해놓은 다른 유튜브 영상들이 많더라고요. 그전에는 그런 소개 영상이 없는 줄 알고 좋은 정보를 나누고 싶은 마음에서 영상을 제작하려고 했는데 이미 좋은 영상들이 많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그 영상들이나 블로그들을 참조해서 정보를 얻으시기 추천드립니다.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진짜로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